샷 나올 공간이 없네. 아니 너무 맛있겠는데? 일부러 무지방 우유로 먹으려고 제가 집에서 샷 내렸어요. 오늘 아침은 바삭하게 구운 포도빵집 사워도우. 여기다가 이 땅콩버터랑 블루베리잼 발라 먹을 거예요. 아니 이거 크런치 맛있어가지고 이걸로 또 한 번 시켰는데 이게 또 은근 빵에 발라먹기에는 좀 불편하더라고요. 이거는 사과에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게 이렇게 덩어리가 있어서 잘 안 발려요. 맛있겠다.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블루베리만 발리고 여기는 섞이고 여기는 땅콩버터만 발린 부분이에요. 음, 이 조합 너무 맛있다. 생각해보니까 이 조합 작년 여름 다이어트 할 때 진짜 많이 먹었었거든요. 이 포도빵집 사워도우 제가 남자친구한테도 샀었었는데 남자친구도 인정한 빵 맛집이었어요. 식사빵으로 진짜 최고. 공복유산소 했어야 되는데 깜빡했다. 내일 하면 되겠죠? 여러분, 저 그리고 오늘 경락을 갑니다. 상담하고 바로 관리하는 걸로 예약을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경락을 처음 받아보는데 한 열 번으로 끊을 것 같기는 한데 조금 달라질까 싶어요. 그냥 이 얼굴의 잔붓기나 이런 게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고, 제가 또 완전 얼굴이 대칭은 아니거든요. 약간의 비대칭도 있는데 그 비대칭도 경락으로 잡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한번 상담을 받아보러 갑니다. 지금 바로 가보려고 선크림까지만 발랐어요. 뭔가 예뻐진 것 같은 느낌?
꽤나 비싸군. 고기가 한 번에 얼어버렸어. 진짜 미치겠다. 우, 나름 잘 찢어지지? 이렇게 막 땅콩 건더기가 올라왔어요. 그리고 완성! 이건 딱 칠 분을 해야지 완벽하더라고요. 여러분, 저의 첫 경락 애프터 어떤가요? 뭔가 붓기가 빠져가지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사실 경락 받으면서 중간에 막 이렇게 계속 체크를 해주시거든요? 근데 전 잘 모르겠는 거예요. 왜냐면 그게 이렇게 잠이 들다가 깨가지고 보려니까 앞이, 앞에도 잘 안 보이고 그래서 잘 모르겠었는데 하고 나니까 확실히 좀 붓기가 정리된 것 같은 느낌? 지금 얼굴에 톤업 선크림조차 안 바른 쌩얼이거든요? 십 회 끄는 거 다 해보고 후기를 알려드릴게요. 한 두 시간 동안 밥을 먹지 말라고 하셨거든요? 왜냐면 경락을 받고 나면은 이게 혈액순환이 잘 돼서 오히려 흡수가 너무 잘 돼서 부을 수 있대요. 근데 너무 배고팠어. 진짜 제 올해 다이어트 최고의 메뉴. 이거 진짜 배 터지게 먹어도 되거든요? 야채를 엄청 많이 넣으면 되니까. 그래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후식! 내가 아까 샀던 두아 푸딩이에요. 이거 소스가 진짜 필요해요. 이 소스가 사실 당류의 주범이긴 한데 그걸 안 뿌리면 그냥 두유 맛 젤리더라고요. 진짜 두유 맛이에요. 음, 그나마 진짜 푸딩 먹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먹기에 좋은 맛. 이 흑당 시럽 가득해가지고 먹으면 그래도 당 충전이 완전 많이 돼요. 음, 이것도 진짜 맛있거든요. 근데 이건 칼로리가 높아요. 이백오십 칼로리인데 획기적인 맛 이건 아니지만 저당치고 진짜 맛있다. 음, 밑에 커피 시럽에 깔려있는 커피맛 아이스크림이거든요.
저 서재페 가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샌드위치를 싸가려고 샌드위치 재료도 시켜봤어요. 사실 재료값만 샌드위치 두 번 시켜 먹을 수 있는 재료값이 들긴 했지만 이런 거 맛있는 거 가득 넣어 먹을 수 있으니까 꼴랑! 이거는 꼭 배달시켜야만 먹을 수 있으니까 흐흐. 그리고 오늘 싸갈 체리. 오늘 야외 페스티벌 간다고 지금 선크림을 덕지덕지 올려놨더니 얼굴에 유분이 장난이 아닌 것 같아서 유분기 제일 없는 쿠션으로 바르고 가려고요. 제가 원래도 페스티벌을 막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. 특히 워터밤 이런 거는 완전 갈 생각도 없고 가보지도 않았는데 가만히 들으면 되는 그런 페스티벌은 갈 수 있단 말이죠. 사실 돌아다니면서 들을 수도 있는데 그냥 돗자리 깔고 듣는 경우가 좀 많아서 그래서 가기로 했어요. 여러분, 저 오늘 진짜 안 하던 스타일로 완전 진하게 메이크업을 해봤거든요. 언더 속눈썹도 붙여보고 립은 요즘에 이걸 진짜 잘 바르고 있어요. 입큰에서 나온 신상인데 글로시함이 대박이에요. 이런 글로시한 립 진짜 좋아하거든요. 완전 예쁜 것 같아. 아까 썼던 게 일 호 리치번이고 여기다가 오 호 로지를 약간 올려주면은 색감이 진짜 예쁘거든요. 진짜 글로시 그 자체야. 어젯밤에 시켜먹은 베가커피. 이걸 먹으면서 해야지. 헉, 다 녹았다. 음, 맛있다. 여러분 어때요? 앞머리를 그냥 까보려다가 이거 그냥 앞머리 안 깐 게 메이크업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마무리를 해봤어요. 이렇게 싹 까도 되는데 뭔가 오늘 얼굴이 많이 부어가지고 안 까는 게 나을 것 같은 느낌? 한번 잘라갈까? 오늘 무슨 옷 입을지도 진짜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페스티벌 별로 안 좋아한다던 사람 치고는 완전히 거꾸로 꾸미고 가요. 대박! 이번에 라인업이 진짜 좋아요. 와, 사람 진짜 많다. 저는 운전해야 되니까 제로.
더 크게 더, 더 소리쳐봐. 달랠 길 없는 외로운 마음이지. 내게 긴 겨울을 남겨줘요.
일어나자마자 오늘은 투표를 갑니다. 아니요, 아침에 선크림 바르는데 경락했던 부위가 이렇게 터치만 해도 아파요. 원래 그런가? 투표하는 곳이 헬스하는 곳이랑 가까워가지고 공복 유산소까지 하고 갈 겁니다. 투표 완.
저는 엘에이치 직접이기 때문에 거기에 조건이 저거야 뭐 정당경.
오늘이 투표 날이거든요. 운동을 못할 운명이었다.
돼요. 어깨에 최대한 띄워주시면서 많이 가볍진 않지만. <laughs>
나는 이제 필라테스 갈 시간인데 오늘 머리를 자르러 가거든요. 머리가 되게 애매해졌죠? 그래서 아, 기를까 말까 하다가 한 번만 더 자르려고. 저는 공복으로는 근력 운동을 절대 못해서 무조건 쉐이크라도 먹어줘야 돼요. 오늘 쉐이크는 잇더핏. 근데 진짜 잇더핏이 좋은 게 진짜 맛있는데 이 칼로리에 이 단백질에 이 맛인 쉐이크가 진짜 없어요. 이십이 그램이나 들어가 있거든요. 성분이 진짜 좋아요. 당류가 진짜 낮거든요. 전 특히 이렇게 아침에 첫 끼로 쉐이크 먹는 날에는 진짜 당류 많이 보거든요. 같은 쉐이크일지라도 당류가 높으면 혈당이 그만큼 오르거든요. 무조건 당류 낮은 걸 찾는 편인데 이게 당류가 일 그램이에요. 진짜 낮죠? 진짜 어떻게 이런 성분일 수가 있지? 약간 초코쿠키 같은 게 들어있는데 이게 씹을수록 약간 달달 짭짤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단짠이어서 맛있어요. 음. 제가 초코맛이 원픽이었다가 요즘에 이것만큼 좋아하는 게 이 녹차라떼 맛이거든요. 이게 신상으로 나왔을 때 전 나오자마자 내돈내산으로 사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. 이것도 이 칼로리에 이 맛이 난다고? 이런 게 안 믿길 정도로 백이십구 칼로리에 단백질이 이십이 그램, 당류가 일 그램. 이거랑 성분이 거의 비슷하거든요. 진짜 요물이요. 요거는 대용량도 있어가지고 대용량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걸로 먹기에도 좋고, 그리고 이 쉐이크가 유당불내증 있는 사람들도 잘 먹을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마침 딱 잇더핏에서 오늘부터 딱 오 일간 블프를 진행한다고 해요. 근데 이게 진짜 제일 큰 행사래요, 잇더핏에서. 전체 제품들을 되게 많이 할인한다고 하니까 링크 더보기란에 걸어둘게요. 쉐이크나 이런 다이어트 제품은 이럴 때 쟁여두고 여름 내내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음...
교수님 거울 보고 하는 게 좀 더 편하니까. 그지? 이, 이 주 만에 만났나 그래요?
아니 근데 배에 힘주니까 배 아파요.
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야? 이게 무슨 소리야?
진짜로.
이게 무슨 소리야? 배 힘을 잘 줘서 그래요. 배 더 써야 돼요. 배 써야 돼요. 지금 진짜 안 썼잖아요, 우리.
여러분, 저는 필라테스 끝나자마자 준비하고 지금 머리하러 왔어요. 인스타 스토리에서 장발 vs 단발 투표를 받았는데 만 삼천 표 대 만 이천 표로 단발이 조금 더 우세한 거예요. 그래서 단발을 한 번만 더 해보려고. 일단 염색부터 하고 올 거예요. 여기 올 때마다 먹는 거. 너무 배고파가지고 미, 머리하면서 미리 비마트를 시켜놨어요. 바질 페스토랑 올리브오일 둘 다 없어가지고 바로 시켰어요. 아니 근데 문제는 아보카도가 하나도 안 익었어요. 와, 미쳤는데? 헉? 심지어 아보카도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? 이렇게 딱딱한 아보카도를 먹어도 되는 것인가? 완전히 잘 깎았죠? 뭔가 견과류 먹는 맛이 난다. 이런 비주얼을 원한 게 아니었는데. 음. 너무 맛이 없는데 너무 아깝단 말이죠.
음, 이거지. 진짜 맛있다. 매번 똑같이 먹는데 매번 왜 이렇게 맛있냐고요. 여러분, 제가 내일 모레 이제 진짜 출국이 거의 사십팔 시간도 안 남았거든요? 그래서 갑자기 직진 배송을 엄청 시켰거든요? 옛날에는 막 수학여행 간다고 하고 이러면은 수학여행 전날에 물류센터 막 찾아가고 그걸 했었거든요? 세상이 너무 좋아졌어. 약간 요런 스포츠, 스포티한 숏팬츠랑 블라우스랑 입는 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 좀 사왔어요. 이런 feminine한 블라우스 있잖아요. 이런 거에다가 딱 밑에 오히려 스포티한 이런 숏팬츠 입어주면은 뭔가 귀여우면서도 약간 너무 feminine한 느낌이 안 나게끔 밑에 셔링이 이렇게 잡혀 있어가지고 방 떠서 바스트가 노출될 위험이 없는 거죠. 작년 여름에 제가 살이 진짜 빨리 타거든요? 그냥 이것만 봐도 되게 빨리 탈 것 같이 생긴 그런 살 색깔이잖아요. 올해는 선크림도 좀 열심히 바르고 최대한 덜 타자 해가지고 약간 사란타 가디건을 깔별로 사왔어요. 삼만 원인가? 그랬던 것 같은데 질이 좀 꽤 괜찮다. 단추 이런 게 좀 별로긴 하지만 이 정도면 쏘쏘. 지금 시간 너무 배고파요. 음. 옛날에는 해외여행 갈 때 이런 거 필수였는데 지금은 양식을 아주 잘 먹는 어른으로 성장했답니다. 음. 여러분, 저는 오늘 루에브르 팝업에 갑니다. 이번 여름 신상 팝업을 한다 그래서 그거 후딱 갔다 오려고 준비 중이에요. 내일 오키나와를 가거든요? 근데 아직도 코디를 못 짠 거예요. 진짜 레전드. 뭔가 앞머리 까는 거 진짜 오랜만이어가지고 낯설다. 여러분, 저는 드디어 준비를 끝내고 이제 팝업으로 갑니다. 귀여운 거 같다. 상의는 여기가 소금빵 맛집이래요. 어, 사람 진짜 많다. 어, 미쳤다. 너무 맛있겠다. 음, 맛있겠다. 어, 근데 뭔가 버터 공간이 아예 없는데?
진짜.
이 밑에는 엄청 바삭하긴 하다. 음, 대박. 와, 완전 메로나요.
어, 맞다, 맞다, 메로나야.
진짜? 음, 이거 요즘에 메론킥 나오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맛이에요, 완전.
여러분, 저는 어제 염색하고 온 머리색이 너무 어둡게 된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서 머리를 한 번 더 감고 왔어요. 아, 이게 머리색이 빠지긴 하는 건가? 너무 블랙으로 된 것 같아가지고. 꽉 채워서 두 스쿱 정도를 넣어주고 이걸 넣어줘야지 초코맛이 좀 더 진하게 나는데 생략 가능하긴 합니다. 한 이 정도? 섞일 정도로만 넣어주는데 진짜 딱 이 정도. 아, 물을 좀 많이 넣었다. 원래 십 밀리리터만 넣어야 되는데 제가 이거 찍는다고 이십 밀리리터 넣어버려가지고 여기다가 넣고 섞어줍니다. 여기다가 알룰로스를 좀 뿌려줘야지 맛있거든요. 로슈알. 이것도 칼로리가 적은데 꽤나 단백질도 높고 맛있거든요. 음. 완전 초코무스 디저트 먹는 맛. 음, 초코베이글에 발라먹어도 맛있는데. 음. 페디하러 갑니다. 드디어 집 도착! 저 페디하는데 진짜 내내 자가지고 이렇게 일어났는데 패디가 완성되어 있었어요. 서브웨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스테이크 and 치즈. 서브웨이는 살이 안 찌니까. 소스는 바베큐랑 sweet chili로 했어요. 뭐가 꿀조합일지 모르겠는데 그냥 바베큐가 스테이크랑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. 음! 역시 맛있다. 스테이크 치즈랑 바베큐 소스 짱 잘 어울린다. 그래서 저는 아보카도를 추가했어요. 진짜 맛있네. 음. 예전에는 진짜 칼로리 조금이라도 줄이겠다고 막 빵도 wheat로 먹고 엄청 칼로리 적은 메뉴 골라서 먹고 이랬거든요. 요즘엔 약간 생각 바뀐 게 그냥 진짜 맛있게 먹고 딱 두 입 덜 먹자 마인드예요. 한 이 정도? 그러면은 똑같더라고요. 살이 빠졌을란가?
팔뚝. 근데 삼 일 만에 막 살을 드라마틱하게 뺄 순 없으니까 라인 정리가 좀 된 것 같은데? 전 이 정도로 만족해요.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여기서 나가야 되거든요? 그래서 지금 나가기 여덟 시간 전. 지금 현재 상황. 와우. 여섯 시 오십칠 분. 결국 잠을 거의 못 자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. 원래 너무 졸리니까 그냥 화장도 공항 가서 할까 했다가 그러면은 막 들어야 될 게 바리바리 더 많을 것 같아서 더 피곤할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해버렸어요. 근데 출국 전날에는 이렇게 안 졸리고 간 적이 없는 것 같은 느낌? 됐다.
진에어 오키나와 탑승.